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한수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코인한수입니다. 오늘 내용은 이 비트코인 vs 알트코인, 알트코인 스캠? 뭐가 더 중요하노? 라는 내용으로 오늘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 비트코인 관련 내용과 알트코인 관련 내용들이 좀 나왔어요. 서로 자기들이 좋다, 뭐 쟤는 사기다, 아 아니다, 내가 쟤들보다 좋다, 뭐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전체적인 내용부터 한번 봐야겠죠. crypto market 전체 시가총액 및 거래량으로 봐야 되는데, 어, 정말 과거의 영광을 빨리 되찾았으면 좋겠어요. 이때 가격으로 따지면 한 삼천육백조 정도 되는 가격이 어, 시장 규모였는데, 어, 몇 달 동안 엄청 많이 떨어졌고, 최근에 또 회복을 한 게 이제 한 천이백삼십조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빨리 어, 사람들이 관심이 좀 다시 회복이 돼서 어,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전체 마켓 시가총액의 dominance라고 하는데, 어, 시장에서 각각의 코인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되는가를 좀 확인할 수 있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비트코인 사십이 점 육 퍼센트, 나머지 뭐 알트코인들 이거 뺀 값이겠죠. 백 퍼센트에서 사십이 점 육 퍼센트 빼면은 오십칠 점 사 퍼센트 정도가 알트코인들의 값이다. 자, 여기서 조금 애매한 게 뭐 전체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빠져도 사십 퍼센트가 빠지는 거고요. 어, 전체 시장에서 알트코인들이 빠져도 오십칠 퍼센트가 빠지는 건데, 어, 서로 빠지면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서로 균형 있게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해 보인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다음. 자, 마이클 세일러가 트윗 설문을 진행을 했습니다. 약 한 사만 명 정도가 참여를 했고요. 오십삼 퍼센트가 나는, 어, 비트코인 maximalist다. 비트코인만이 유일한 분산된 가치 저장 수단이라고 생각한다 라는 사람들이 어, 오십삼 점 사 퍼센트 정도였고요. 그 외에 뭐 하지 않는다, 트레이더다, 뭐 그 다음에 기술적인 내용들만 참조한다, 이런 내용들만 나머지가 차지를 했습니다. 다른 코인들은 탈중앙화라는 비, 어, 비트코인의 가치를 흉내만 낼 뿐 돈을 벌기 위한 엉터리 코인이다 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제외 모든 코인은 증권이다 라고 이 마이클 세일러가 또 발언을 하기도 했었죠. 자, 비트코인은 피할 수 없는 미래의 화폐, 진정한 가치에 주목을 하자라는 내용인데, 대표적인 비트코인 maximalist, 자기는 부정을 하는데 사람들이 뭐 비트코인 maximalist라고 부른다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이제 샘슨 모우인데, 샘슨 모우 최근에 어, 한국에 방문을 해서 여러가지 인터뷰를 좀 많이 진행을 했었어요. 그 내용 중에 하나인데, 다른 alt들은 모두 중앙화, 중앙화된 요소를 포함, 그래서 알트코인들은 엉터리다.
다른 뭐 알트코인들은 다 중앙화되어 있는 유-, 상태를 하고 있는데 이게 그냥 마케팅적으로 탈중앙화라고 하는 거지 사실은 아니다 라고 해서 이걸 다이노라고 부른다라고 해요. Decentralized in name only, 말만 탈중앙화인 코인들이다 라고 해요. 그래서 쉬운 예로 들어줬습니다. 자, 이더리움을 예로 들어줬는데 이더리움, 자, 많은 부분이 인프라 시스템 기반으로 작동을 한다라고 해요. 이 인터, 이더리움은. 근데 이 인프라는 아마존 기반 시스템에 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아마존 시스템이 문제가 생기면 인프라가 문제가 생기고, 인프라가 문제가 생기면 이더리움이 문제가 생긴다. 그럼 이더리움이 생기면 문제가 생기면 이더리움 기반의 다른 알트코인들 많죠. 그 알트코인들이 문제가 생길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아마존 시스템은 결국엔 아마존이라는 이 그룹 회사를 기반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아마존이라는 회사도 결국에는 국가의 영향을 받을 수 있지 않나, 제재를 받을 수 있지 않나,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아마존 시스템이 흔들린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는 이더리움이 흔들고 알트코인들이 흔들린다, 그렇게 보기 때문에 탈중앙화 되지 않았다. 이건 다 중앙화된 내용들이다 라고 해요. 그리고 많은 체인들은 분배 합의 메커니즘을 사용한다 라고 합니다. 이 체인의 방향성은 결국 몇몇의 대표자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것 또한 결국엔 뭐 현재 우리 이 전통 금융과 다른, 다를 바 없다. 한 명이 결정을 하면 그거에 따라야 되는 내용들과 별반 다른 게 없다. 차, 탈중앙화가 아니다 라는 내용을 좀 비췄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만 코인 들고 나머지는 다 그냥 뭐 별로라고 하는데 가만히 있을 사람이 또 어딨나요? 이 알트코인들의 대표들이 또 한마디 한마디씩 거들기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비트코인 제 모든 코인은 증권이다 발언한 이 마이클 셀러를 또 비판을 했어요. 이 찰스 호스킨스라는 어, 카르다노 창립자죠. 어, 좀 인자하게 생겼어요. 약간 예수상인데 이 비트코인 maximalist를 독성이 있는 쓸모없는 사람들이다 라고 비판을 했고요. 카르다노는 비트코인보다 더 잘 분산되어 있어. 더 자, 많은 효용성을 가지는데 너희들이 뭘 알고 죽겠는 거야 라고 합니다. 향후 일 년 많은 변화, 변화가 있을 중요한 시기다. 표준 마련, 법률 제정, 사용 방법, 사용 권한, 금지사항 등 암호화폐 관련해서 많은 내용들이 확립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우리 과도기에 들어와 있다라고 좀 설명을 덧붙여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더리움 머지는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능가할 기회다 라고 합니다. 자, 이더리움이 피오더블유에서 피오에스로 전환이 진행이 되고 있죠.
이더리움 머지는 비트코인을 능가할 기회라고 좀 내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머지가 성공할 시 전체 공급량의 구십 퍼센트가 감소를 하고요. 이더리움은 디플레이션 상태죠. 우리가 떨어지고 있는 상태. 비트코인은 반감기마다 인플레이션이 줄지만 결국 항상 인플레이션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다 라고 해요. 뭐 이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디지털 골드의 기능은 유지를 하지만 이 탈중앙화 금융에서 이더리움이 기본 레이어이다. 예, 실제 결제와 보안과 분산은 이더리움 레이어 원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없으면은 이런 내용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레이어 원 이 위에 레이어 투가 있죠. 이 레이어 투를 우리가 기본적으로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결과론적으로 이 투를 사용을 하려면 원이 있어야 된다. 근데 이 원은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다? 이더리움에 기반을 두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있어야 된다. 서로 뭐 비트코인을 이제 maximal 하는 사람들은 뭐 탈중앙화 개념을 어 비판을 하면서 너희들 다 아, 뭐 탈중앙화야, 다 중앙화잖아 라고 이렇게 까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반대인 알트들의 입장은 결과론적으로는 아, 우리 탈중앙화이다 아니다 이걸 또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진 않아요. 다만 우리는 기술적으로 좋고 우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암호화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가 또 돌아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좀 내놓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서로 둘 다 중요한데 어, 둘 다 일리가 있어요. 어, 서로 어, 저렇게 주장하는 이유가 타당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론을 내놓는 이 사람들의 기술적인 내용들도 당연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서로 싸우는데 큰 그 의미가 있거나 뭐 치고받고 이렇게 싸우는 건 아니고 그냥 서로 그냥 말싸움 정도로 끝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내용이 있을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의 싸움은 더 지켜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아래로 내리시면은 공식 카카오톡방 링크가 있고요. 공식 카카오톡방 링크는 어, 궁금하신 내용, 내가 이거 평소에 궁금했다, 가격, 뭐 매수, 매도, 어떤 코인인지, 이런 시장의 흐름, 뭐 이런 것들 언제든지 참여하셔가지고 물어보시고 좋은 내용 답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 개미들의 수다, 어, 구글 플레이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 자, 여기 다운받으시면 여기 코인 추천, 코인 시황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니까 여러분들 매수, 매도 혹은 시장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 라는 흐름을 파악하기에 좀 좋을 것 같아요. 암호화폐 시장 잘 대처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